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으신가요? 시험에서 A 플러스를 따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코딩 같은 스킬을 빠르게 마스터하고 싶으신가요? 저도 한때 시간이 부족하고 뇌가 따라주지 않아 답답했어요. 하지만 오늘 제 뇌를 터보 엔진처럼 만든 가지뇌 활용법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건 단순한 공부법이 아닙니다. 하버드 연구와 실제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동안 여러분의 학습 속도를 폭발시킬 팁만 드릴게요. 자, 뇌 업그레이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법은 시각화입니다. 뇌는 텍스트나 숫자보다 이미지를 60% 더 잘 기억합니다. 하버드 대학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시각적 기억은 텍스트 기억보다 6배 오래 지속된다고 해요. 이걸 활용하면 단어 공식, 복잡한 개념도 뇌에 영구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영어 시험을 준비할 때 단어 200개를 외워야 했어요. 그냥 노트에 적으면서 외웠다면 3일 뒤 절반도 기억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시각화를 시도했죠. 프리덤은 자유의 여신상이 불꽃놀이 하는 장면, velocity는 로켓이 하늘로 솟는 그림을 머릿속에 그렸어요. 2주 만에 180개 단어를 완벽히 외웠고 시험에서 95점을 맞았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미지를 떠올릴수록 단어가 더 선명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 새로운 스킬을 배울 때 개념을 생생한 이미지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코딩 함수를 공부한다면 프린트 함수를 프린터가 종이를 뿜어내는 장면으로 상상하세요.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뇌가 정보를 훨씬 빨리 흡수할 겁니다. 시각화는 단순한 트릭이 아니라 뇌의 메모리 저장고를 업그레이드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첫 번째 팁, 기억하셨죠? 두 번째 비법은 청킹입니다. 뇌는 한 번에 5개에서 7개 정보만 처리할 수 있어요. 심리학자 조지 밀러의 마법의 숫자 7 원리죠? 정보가 너무 많으면 뇌가 과부하가 걸려 학습 속도가 느려집니다. 청킹은 정보를 작은 덩어리로 나눠 뇌 부담을 줄이는 기술입니다. 제가 데이터 분석 자격증을 준비할 때 엑셀 함수 50개를 외워야 했어요. 그냥 무작정 외우면 머리가 터질 것 같았죠. 그래서 함수를 5개씩 10개의 그룹으로 나눴어요. 통계 함수, 논리 함수, 같은 테마로 묶고 각 그룹을 따로 공부했죠. 매일 한 그룹씩 집중했고 그룹 간 연결고리를 만들면서 전체 그림을 이해했어요. 6주 만에 자격증을 따고 회사에서 승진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도 청킹을 써보세요. 역사 공부를 한다면 연도와 사건을 시대별로 묶어보세요. 고려시대 3개 사건, 조선 초기 4개 사건, 이렇게요. 또는 영어 단어를 주제별로 나눠보세요.
음식 5개, 여행 5개처럼요. 처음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뇌가 정보를 정리하기 쉬워지니까 학습 속도가 확 빨라집니다. 추가로 노트에 색깔 펜을 써서 각 덩어리를 구분하면 시각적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청킹으로 뇌를 똑똑하게 관리하세요. 마지막 비법은 간격 반복입니다. 뇌는 반복할 때마다 기억이 강해지지만 타이밍이 핵심이에요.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 연구에 따르면 배운 내용의 70%를 하루 만에 잊습니다. 하지만 잊기 직전에 복습하면 기억이 거의 영구적으로 저장됩니다. 제가 일본어 회화 강의를 들을 때 하루 15문장을 외웠어요. 처음엔 매일 똑같이 반복했는데 금방 지쳤죠. 그래서 간격 반복을 도입했어요. 첫날 외운 건 다음날 복습, 3일 뒤 다시 복습, 일주일 뒤 또 복습했어요. Anki 앱으로 복습 타이밍을 관리했더니 3개월 뒤에도 문장의 90%를 자유롭게 썼고 일본 클라이언트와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이 방법 덕분에 공부 스트레스가 줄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여러분도 간격 반복을 적용해 보세요. Anki나 Quizlet 같은 앱을 쓰면 복습 타이밍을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단어를 배웠다면 1일, 3일, 7일, 30일 뒤에 복습하세요. 하루 5분만 투자해도 기억이 쌓이는 걸 느낄 겁니다. 추가 팁으로 복습할 때 소리 내어 읽거나 친구와 퀴즈를 내면 기억이 더 강해집니다. 간격 반복은 뇌의 기억 저장고를 완전히 바꾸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 세 가지 비법을 하나로 묶어볼게요. 시각화로 정보를 생생하게 만들고, 청킹으로 뇌 부담을 줄이고, 간격 반복으로 기억을 고정하세요. 이건 단순히 공부 잘하는 법이 아니에요. 제가 영어, 데이터 분석, 일본어를 마스터하면서 깨달은 건 이 방법들이 삶의 모든 학습에 적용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게 언어든 코딩이든 자격증이든 이 비법들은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세 가지 뇌 활용법 기억하시죠? 시각화, 청킹, 간격 반복. 이 비법들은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학습 속도를 폭발시켰습니다. 지금 당장 딱 하나만 실천해보세요. 오늘 배운 단어 10개를 시각화로 외워보세요. 아니면 공부 자료를 청킹으로 정리하거나 Anki로 복습 스케줄을 짜보세요. 작은 시작이 여러분을 3배 빠른 학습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